뭐하지?
그렇다면 나도 탱커를.
나도 탱커를.
어?
<laughs>
<laughs> 헐, 세상.
그만두세요. 안 돼요. <laughs> 그만두세요. 그만두세요.
진저리 치시는데.
이게 지금 마이크 지직거리는 게 누구죠?
정하빈이요.
아.
아, 나야?
<laughs>
그래, 니라고.
아, 미안하다.
<laughs> 니는 소리 안 나잖아.
진짜. 봐봐.
아, 사투리 너무 좋다.
지역이 부산인가요? <laughs>
네, 저 부산이에요.
아, 좋다.
아, 너무 좋아.
야, 니도 부산이냐?
난 부산 아닌데.
대구?
근데 왜 사투리 쓰는데?
어, 죽을.
대구인가?
니 어디야?
<laughs>
저 서울 사람이에요.
네?
끼고 자빠졌네.
<laughs> 저 서울 사람이에요.
그 말투로 서울 사람이 지나가는 게 알아.
어색하네요. <laughs>
<laughs>
약간 렉 있는 것 같은데?
사실 제가 렉의 주범이에요.
아,
아, 루시님.
아, <laughs> 아,
<laughs> 왜요?
너무하시네.
아, 약간 렉권 있어야지 이긴다고.
나 렉권이 얼마나 좋은데.
내 거는 저한테만 써야죠, 루시님.
맞아. 아, 미안. 그럴 수도 있지 뭐. 두루두루 쓰면 좋은 거 알까?
맞아.
아,
아, 아, 아, 아, 아.
슈터님.
네?
구경하신 거예요, 방금?
네.
아, 쓰레기네.
쌤이네.
아,
뭐야?
아무, Shut the fuck.
와라.
와, 나 갑니다.
잘 죽고. 앞에 뚫렸어요.
마무리, 마무리, 나이스. 아이고야. 으앙, 미안해요.
아, 친구 병력 있네. 멋있다.
천만. 아, 로이스 개핀데.
아이, 렉이 뭐지?
아깝네.
음.
아, 저 뿔 달린 웨슬리 죽이고 싶어.
<laughs> 아, 아, 아.
아, 쏘리.
앞에 갈게. 야, 니 좀 탱탱.
헬레나 개피, 헬레나 개피. 헬레나 한 대요.
아, 휴터님? <laughs>
아! 아!
안 돼.
야, 앞에. 옆에 헬레나. 나 한 번만 살려줘.
아,
앞에. <laughs> 아, 됐어, 됐어.
아!
헐.
미친 새끼야!
헐, 왜 저리.
야, 그걸 왜 잡아.
나이스.
<laughs>
아, <laughs>
오졌다.
진짜, 와.
미안하다, 사과 한마디도 안해. 딜로스 진짜 에바보다 더하네. <laughs> 최강의 딜로스였다.
지켜보는 나로서 동감한다. 진짜 지렸다. 어떤 타이밍이 그렇게 잘 맞는지.
게임 끝난 것 같은데? <laughs> 삼철도!
그러게요.
아!
다무 공마 조심하면.
아이고.
아니, 이걸 먹고 싶다니. 이럴 수가.
아, 씨발.
<laughs> 아, 공성공 지렸다.
아, 괜찮아. 내가 따서.
<laughs> 이제 뭐하지?
루시가 막타 뺏은 거 말고 완벽한 판이었다.
<laughs>
<laughs> 쪼잔한 새끼.
여기 아주 좋은 게
<laughs> 방카인?
<laughs>
방카인 장인. <laughs>
장애인 아니고요?
아까 웨슬리다.
어디요?
그렇네.
내 카운터를 잡기 위한 카인 저거.
아, 그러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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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두지 않겠다.
올.
어디가 이 새끼야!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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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어?
나이스.
잡으려나?
카인이 안 죽어서 많이 당황하셨어요?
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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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안 돼요! 하지 마세요!
갈게요.
다시!
정면 카인.
현장인가?
아, 치사해야 되는데.
아! 아!
에.
잠시만, 카인 방탈 것 같아. 약간 개성.
뭐지? 카인도 정상은 아닌데?
3kill이 다 씹어요. 졸라 미안하네.
<laughs>
나 좀 커야겠어. 안 돼, 가지 마.
오!
할려나.
<laughs> 뭐지?
야, 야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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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아, 개피 다 만들었는데 뺏겼어, 씨, 아우.
<laughs>
빡치네. 오, 호랑이 각! 호랑이 각! 아, 물었어요.
가, 가, 가.
<laughs>
야, 제발.
오, 하랑님.
제발 죽여줘. 제발 죽여줘.
아니, 하랑님 뭐 하세요? 하랑님 왜?
야!
우!
야, 뭐라 했냐? 나와라.
오, 강아지 잘 키웠다?
궁 왜 썼지? <laughs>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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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, 미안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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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오, 하랑님 살았다.
<laughs>
야, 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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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
아, 강아지 지금 못 킨다고. 잠시만.
왜?
오, 지금이요! <laughs>
야, 강아지 가.
오!
아, 얘만 죽이게 해줘, 제발.
아니, 하랑님.
왜요? 저 새끼 3피 나왔다고.
왜 하나밖에 안 물어봐요?
아, 야, 욕심이 많다.
아니, 하랑님. 카이 개피요, 카이.
<laughs>
욕심이 많다.
카이 개피.
여기 있다, 씨바.
하랑님 물어라, 하랑님 물어라. 야, 아씨, 와, 저 새끼.
야, 저거 죽을지도 몰라.
안 죽는다.
살아났군요. <laughs> 살았어.
이런.
안 죽어요.
아, 햄버거 먹었나봐.
버거 빨았나 보네.
아, 하랑님 살았잖아요.
어쩌라고요. 야, 얘 도관계 빠졌어?
아니?
지원이 필요한.
네, 지금 빠졌어요.
아, 아,
<laughs> 지금 빠졌어요.
야, 빠졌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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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<laughs>
알았. 안녕. 아, 트롭 싸움도 막 못하겠네.
젠장.
수바 있네.
드론, 씨.
시바.
쟤네 뭐였죠? 최애였나?
채방이요. 아유.
아, 채방이요?
탱커 하시는 분?
저 탱커입니다.
제가 힐 드리겠습니다. 제가 힐을 드리겠습니다.
죄송해요.
으아. 안 돼요. 안 돼요.
안 돼! 우리 닥터.
잡기! <laughs>
헐.
으악.
<laughs>
죽어도 힐해주겠다.
와.
안 돼! 안 돼! 도와줘! 도와줘! 도와줘!
오! 오!
맞아. 까미유 살려라.
어휴, 잡기! <laughs>
알았다, 알았다, 살리다, 살리다, 살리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까미유 살려라.
아, 개피, 개피, 개피. 아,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아, 좋아요.
그래, 까미유는 살려야지.
<laughs> 어이구야. <laughs>
<laughs>
영웅은 죽지 않아요. <laughs>
쉣. 너 이 새끼 일로 와. 오!
이야, 세계수다. 어이구.
아.
오, 와!
야.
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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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기.
아, 왜 이렇게 난리 났어?
<laughs>
났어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 나이스. 나이스.
앞에 디아나 좀.
환자는 어디 있나?
여기 있습니다.
여기 계신 분들 다 환자네. <laughs>
<laughs>
나도 환자고. <laughs>
이미 먼저 환자 되셨어.
하. 하. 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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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<laughs>
진심으로 미안해 보인다.
<laughs> 방송 걸어서 미안해.
힐 받고. 오! 오! 안돼 안돼 안돼. 오 나이스. 오 나이스 카인. <laughs> 오 나이스.
오, 나이스.
근데 저는 반딧불을 한 번도 구경을 못했을까요?
네?
충분한데.
그럴리가.
<laughs> 그럴 리가.
엄청 잘 줬는데.
저 공고 차요?
No, no, 저거 주면 안돼.
잠시만.
아, 즐거운 인생이었다.
안돼. <laughs> 안돼.
와, 반딧불이다.
<laughs>
와, 황홀해.
아, 창이다.
일어나, 카인. 아, 에이스 침대.
아이고.
아,
안돼, 안돼. 어예, 핵반지.
안 돼.
여기, 여기, 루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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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.
안 돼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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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.
난 죽더라도 힐해주겠다. <laughs> 아이고.
쓰레기 컷.
있어. 324다, 324.
의사 양반.
빼라고, 니 빼라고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 빼라고.
되게, 되게.
아니, 죽었잖아, 미친놈아.
미친놈?
<laughs>
아 미친.
탱커는 충격을 먹었다.
아니.
<laughs>